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 구매대행 디자이너 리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에, 저번에 이런 리뷰 배너를 만들었었죠. 오늘은 예고했던 바와 같이 그 응용편인데요. 리뷰 평점 배너를 활용해서 다른 형태의 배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리뷰 탭을 만들 거예요. 아래 리뷰 탭을 넣어서 구매 전환을 높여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기프티콘이나 이벤트 아니면은 뭐 증정품 이런 거를 밑에 넣어서 응용을 해볼 거고요. 자, 세 번째는 리뷰 탭 자체를 모바일 화면처럼 바꿔서 이제 swipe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리뷰 탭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새 디자인 만들기로 오셔서요. 어, 팔육공에 팔육공 저 최근 사용한 거 있는데 이거 그냥 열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팔육공, 팔육공 사이즈 하나가 만들어졌고요. 어, 전 여기다가 크기를 조정을 해가지고 팔육공에 한 천이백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그대로 가져올 거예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최상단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요소에 들어가서 도형 들어가서 원형 기본 도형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나 해주고 이렇게 또 네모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모를 한 이 정도로 키우고 보시면 여기 둥근 모서리가 있어요. 둥근 모서리를 조금 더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한 요만큼 둥글게 해주고 아래를 좀 더 늘려보겠습니다. 이런 다음에 우클릭해서 순서를 맨 뒤로 보내줄게요. 그러면은 여기 원형을 하얀색으로 구분되게 만들어 줄게요. 그런 다음에 원형은 늘려서 뒤에 배경 누르고 색상을 들어가셔서 좀 더 밝게 해줄게요. 좀 밝은 회색으로. 원형을 넣은 이유가 여기다 이제 이미지를 넣으셔도 되고 여기에 뭔가 글을 쓰셔도 되고, 이걸 근데 도형으로 그냥 넣을 수가 없잖아요. 이 도형을 프레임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프레임에서 원형 프레임 해주고 이거를 이 원형이랑 바꿔줄게요. 위치를 원형 지워주고 프레임을 여기 넣어줄게요. 이 배경 도형을 누르고 앞에 동그라미 누른 상태에서 정렬해서 중간을 맞춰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는 구글에서 사람을 검색해서 이런 거 있죠. 이모티콘. 이거를 하나 그냥 캡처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거를 드래그하면 여기 안에 딱 들어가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요소에서 다시 지금 여기 프레임 표시에서 프레임만 나오네요. 요거 화살표를 쭉 눌러서 전체를 한번 눌러준 다음에 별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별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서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부 다 동글동글한 모양이잖아요. 글씨도 그렇고 별도 그렇고 이것도 똑같이 맞춰주겠습니다.
동그란 이런 별로 가져올게요. 그런 다음에 엄청 줄여서 얘도 여기 위에다가 하나 넣어주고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 별 친구들을 하나씩 전부 다 눌러주고요. 별 색상을 빨간색으로 만들어줄게요. 잘 보이게. 그런 다음에 정렬해서 세로 간격을 맞춰주시고 중앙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모서리를 잡고 전체적으로 쭉 줄여볼게요. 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 프로필 상단 위쪽에 맞춰주고 알파벳 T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러면 아이디 쓰고 뒤에는 별별별 이렇게 날려줍니다. 요거는 중앙 정렬이 아니라 왼쪽 정렬로 맞춰줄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별에 맞춰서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에 글씨는 노토산스 그냥 그대로 갈게요. 라이트, 라이트로 해주겠습니다. 좀 더 얇게. 글씨 크기는 한 이십 정도로 줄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걸 그대로 Alt Shift 누르고 쭉 내려줄게요. 그럼 여기 앞에 맞춰서 이렇게 딱 쓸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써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내용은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노토산스 케이알에서 레귤러 이상 미디움으로 해줄게요. 미디움으로 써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도 조금만 위로 올려줄게요. 그런 다음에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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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들이랑 전부 다 묶어서 그룹으로 만들기 있죠? 그룹으로 만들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맞춰주고, 자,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어, 리뷰 탭이 하나 완성됐죠? 그럼 이걸 전체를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Alt Shift에서 쭉쭉쭉 밑으로 내려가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 세 개를 만들었는데 줄이 모자라요. 그쵸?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잡고 전체적으로 좀 줄여주면 돼요. 이거는 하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빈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지워준 다음에 하나 늘려서 맞춰주시고 다음 다음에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얘네들은 사진은 웬만하면 끝으로 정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리뷰 탭을 금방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 제품이 이 땡땡땡이 보완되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그럼 이 부분만 드래그를 해줘서 여기 보면 굵게 있죠. 굵게를 해줘도 좋지만 이렇게 노토산스처럼 이렇게 글씨 굵기가 정해진 글씨체라면은 이렇게 블랙 있죠. 가장 두꺼운 글씨 굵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부분만 드래그를 해서 색깔을 넣어주면 더욱 좋겠죠. 제가 만약에 이걸 쓴다면은 그룹 해제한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휠을 굴러주시면 확대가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를, 얘네를 저는 연한 컬러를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냥.
우리가 중요한 건 별점도 있지만 요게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별점은 여기서 한번 보여주니까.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디벨롭 하게 된다면은 그룹으로 만들게요. 그룹 만들어서 쭉쭉쭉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고객이 들어와서 보면서 아, 리뷰 평점 오 점이고 수르륵 쭉쭉쭉 내리잖아요. 상세 페이지를 쭉쭉쭉 내리면서 뭐가 보완됐다, 뭐 가격은 어떻다, 또 어떤 사용성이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이 내용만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플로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객이 보기에도 좋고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간결하게 빨리 알려줄 수도 있겠죠. 이게 처음에 반영하는 게 조금 헷갈려서 그렇지 조금만 내 상세 페이지에 응용해 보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상세 페이지에 한번 쉽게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기프티콘 이벤트 증정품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뭐 기프티콘 준다는 거 있죠. 사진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스벅 기프티콘을 드린다. 아니면 우리는 이벤트가 무슨 이벤트가 있다. 그리고 증정품은 무엇을 드린다. 뭐 이런 거 많은데 보통은 이런 거 있어요. 뭐 베스트 리뷰 선정 시 스타벅스 쿠폰을 드립니다. 뭐 이런 거 많죠. 스타벅스 이벤트는 아주 많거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는 이벤트라서 이런 거는 솔직히 내 제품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그렇게 와닿진 않아요. 왠지 이거 템플릿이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기프티콘 하니까 커피 모양이 딱 나오네요. 나머지는 유료고 요게 무료인 것 같네. 그럼 이럴 때는 여기 플러스 버튼 한번 눌러줄게요. 플러스 버튼 누르고 커피를 켜줍니다. 요거랑 요거만 가져오면 되겠죠. 요거 폭죽까지 가져올까요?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눌러주고 여기 위에다 컨트롤 V 해줄게요. 요거 아래는 삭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리고 글을 또 쓰겠죠. 예를 들어서 사진 리뷰 작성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 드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썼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폰트는 여기 위에 쓴 거랑 똑같은 카페 이십사 서라운드를 사용했습니다. 글씨 크기만 좀 조정을 네, 이렇게 해줬어요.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뭐 전혀 스타벅스 같지는 않죠? 예를 들어서 요 이미지 있죠. 이 이미지를 가져와서 쓰는 분들이 많긴 한데 이게 다른 좀 큰 기업에서는 이 로고를 못 쓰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쵸? 한번 저희가 직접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간단하죠. 이거 그냥 굳이 세이렌이라고 하는데 이 세이렌을 로고를 굳이 넣을 필요 없죠. 스타벅스는 이 초록 색깔, 이게 포인트거든요. 누구나 아는 이 색깔 이미지를 복사해주고 여기에 그냥 가져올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색깔이 나오잖아요. 그럼 뒤에 배경 같은 거 눌러주고 색상하고 스포이드 눌러주고 이 그린 공공칠공사이 이걸 클릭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원형을 컨트롤 C, 컨트롤 V 이걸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치 커피 위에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주고 요소에서 별 있죠, 별. 이번엔 좀 뾰족한 별을 가져올게요. 얘를 맞춰서 줄이고 하얗게 만들어 줄게요. 공중파에서는 막 별다방이라고 부르잖아요. 그거 응용한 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만 해줘도 그냥 아, 스타벅스구나 라고 인식을 할 수 있게끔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포인트를 주자면은 여기다가 요소에서 도형에서 별을 없애줄게요. 도형에서 네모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요거를 또 아까 요 컬러 있죠? 스타벅스 컬러를 만들어줘요. 그런 다음에 스타벅스 기프티콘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 아래다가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지금 굉장히 좀 조악하지만 그래도 원하는 중요한 내용만 잘 전달해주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아니라 증정품을 준다 그러면은 또 여기다가 그냥 제품 구매 시 머그컵 증정, 그런 다음에 이 이미지만 머그컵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겠죠. 그쵸? 그냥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이미지 복사해서 그냥 가져올게요. 전부 다 지우고 여기 이렇게 넣어주면 끝. 너무 간단하죠. 이거 누끼 따가지고 좀 더 이쁘게 표현한다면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 자유. 뭐 이 제품이 머그컵이랑 연관되는 제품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평점 아래에 제품 구매 시 기프티콘을 준다, 뭐 머그컵을 준다, 베스트 리뷰 선정 시 뭐 또 뭘 준다 등등등 그런 이벤트들을 여기에 넣는 거예요. 우리가 쓰는 게 차별화 전략인데 포인트는 제품을 완전 다르게 가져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이렇게 어, 증정품이나 기프티콘과 같이 무언가를 주는 것도 이것도 다른 차별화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여드릴게요. 리뷰탭 모바일이라고 제가 써놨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냥 이 리뷰 평점 이거를 핸드폰에서 화면이 스크롤 되는 것처럼 보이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핸드폰으로 먼저 제작을 해야 됩니다. 영상을 촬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핸드폰 먼저 켜서 같이 따라와 볼게요. 네, 저는 지금 이렇게 핸드폰을 켜봤고요. 어, 지금 이거 보이는 화면은 스마트 스토어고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파는 김치 상세 페이지로 들어왔습니다. 화면 녹화는 이렇게 위에 이렇게 swipe 해보시면은 여기 화면 녹화 우측 하단에 뜨는 거 보이시죠? 화면 녹화를 켜주시고요. 본인이 팔고 있는 상세 페이지에 오셔서 자, 이제 리뷰로 가는 겁니다. 리뷰를 누르고 리뷰에서 보시면은 여기 리뷰가 쭉 나오죠? 이거를 그냥 천천히 swipe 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만약에 중요한 내용이 있다 그럼 살짝 올려주고 다시 내려가다가 살짝 멈춰주고 또 다시 쭉 내리다가 이십 개 더보기 굳이 안 눌러도 돼요. 몇 초만 찍으면 돼서 이거를 그냥 빠르게 후루룩 내리도록 만들 겁니다. 어, 이 정도만 촬영을 해주고 이 촬영된 거는 이제 갤러리에 저장이 되거든요. 그 저장된 거에서 뭐 카톡으로 보내주시든 이메일로 보내주시든 뭐 Send Anywhere로 보내주시든 피씨로 다시 가져오셔서 미리 캔버스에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피씨로 한번 가볼게요.
네, 저는 지금 이렇게 핸드폰에서 찍은 영상을 가져와 봤고요. 마찬가지로 드랍 다운 해주시면 됩니다. 켜보시면은 이렇게 알아서 영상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되시죠? 자, 일단은 끌게요. 어차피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일단은 끄고 나머지를 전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굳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도 지금은 지워줄게요. 네, 다 지워준 다음에 요소에서 프레임 들어갈게요. 프레임 들어가시면은 여기 mockup 프레임이라고 있어요. 더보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여기 핸드폰 있는 거 제일 위에 첫 번째 거 이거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쭉 늘려줄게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하단부는 다 이렇게 안 나와도 돼요. 원래 이렇게 위아래 다 나오면 좀 촌스럽거든요. 이렇게 중앙 정렬 맞춰서 하단만 살짝 가리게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크기는 좀만 더 키울게요. 이 정도 키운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업로드해서 저희가 받았던 영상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겠죠? 여기 프레임 안에 넣어줘야겠죠? 딱 넣어주겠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드래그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가 해줄 건 뭐예요? 여기 위에 이제 글을 써줘야겠죠? 아까랑 똑같이 쓸게요. 실사용 리얼 리뷰 똑같이 복사해서 가져와서 리뷰 평점 리뷰 평점 해놓고 오 점 영 얘는 좀 키웠죠? 네, 이렇게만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그때 잘 안 보이죠? 뭔가 까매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외곽선을 넣어줄 겁니다. 어, 여기 첫 번째 거 클릭하셔서 외곽선 넣어주고 외곽선 색상을 화이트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두께가 있죠? 두께를 굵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리뷰 평점도 똑같이 외곽선을 켜주고 색상을 하얗게 한 다음에 아까 몇이었죠? 삼십이였네요. 삼십이 똑같이 맞춰줍니다. 지금 일단 안 보이는데 지금 들어간 거예요. 오 점 영은 글자 색을 빨간색으로 넣어주고 외곽선을 똑같이 화이트로 해주고 두께를 삼십이까지 올려줄게요. 이런 다음에 한번 여기 위에 재생 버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뭔가 부족해. 그쵸? 별을 넣어주겠습니다. 전체에 눌러주고 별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어, 좀 화려한 별 한번 넣어볼까? 이런 거? 이런 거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한번 눈에 띈 김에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컨트롤 시프트 누르면서 다섯 개 만들어주고 시프트 누른 채로 클릭하셔서 중간 정렬 가운데 간격 맞추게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가운데 맞춰주고 그룹으로 만든 다음에 그림자를 넣어볼까요? 이런 다음에 거리를 좀 가까이 해주고 흐림을 좀 크게 넣어주겠습니다. 투명도도 조금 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오 점 영 얘 하얀 게 조금 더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외곽선을 까맣게 해볼게요. 빨간색, 까만색이 더 잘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얘는 이 정도 더 키워줄게요. 별은. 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한번 다시 플레이 눌러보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하기 나름이에요. 예를 들어서 얘를 위로 올리고 전체적으로 얘를 좀 내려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깔끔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얘는 굳이 외곽선 필요 없겠죠. 실사용 리얼 리뷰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됩니다. 레이아웃 배치는 여기 액정 위에 전부 다 하든지 아니면 한 개만 위로 올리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주셔서 보여주시면 돼요. 네, 이런 다음에 다운로드로 한번 지아이에프 다운까지 해볼게요. 네, 다 됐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아, 너무 잘 나오죠? 네, 그냥 딱 봐도 아, 얘가 리뷰가 굉장히 많고 평점도 굉장히 높구나. 보면은 뭐 전부 다 오 점 막 이런 거. 아, 그리고 만약에 여기 영상이 너무 길어서 용량이 너무 커졌다 싶으면은 여기 아래서 초를 정해주시면 돼요. 근데 꺼져 있죠? 이것도 안 움직이고, 그쵸? 이럴 때는 요 영상 있죠? 영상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 구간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구 점 일 초가 최대치였는데 이거를 한 사 초까지 줄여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사 초로 반영이 됩니다. 지아이에프 구 초짜리가 사 초로 줄면 그만큼 용량도 많이 줄겠죠? 이런 식으로 용량을 조절해 보시고 이렇게 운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번 영상과 더불어서 이번에는 이렇게 핸드폰으로 목업으로 리뷰 영상을 넣어보는 걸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죠? 이거 되게 질문을 많이 주셨어가지고 빨리 촬영해 드렸어야 되는데 조금 늦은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너무 빨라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저희 리대리 단톡방이 있습니다. 단톡방에 오셔서 질문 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확인하고 최대한 자세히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